창문이나 환기창은 난방에 취약하여 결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학원에서 이런 걸 안 가르쳐줘요.
안녕하세요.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입니다. 겨울이 되면 캠핑카, 환기창과 창문에 발생되는 결로현상. 아침에 일어나면 비오듯 떨어지는 결로로 인하여 고민입니다. 여름에는 아무리 많은 창문도 부족할 만큼 통풍이 필요하지만 겨울이 되면 창문과 환기창은 우풍이 심하고 결로 발생으로 골치덩이로 변하게 됩니다.
낭패다 낭패.
오늘은 난방 효율을 증가시키고 결로 현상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필요한 환기창과 창문을 제외하고 밀폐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캠핑카의 문이 몇 개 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문 중에 가장 큰 출입문이 있습니다. 기성 제품이지만 난방에는 상당히 취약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식사 등 생활 공간인 거실에 있는 대형 창문입니다. 그리고 부엌 싱크대 벽면에 있는 창문인데 음식 조리 시에 유용하게 사용하는 창문입니다. 다음은 벙커베드에 있는 창문인데 오른쪽에 창문이 하나 있고 왼쪽에도 창문이 하나 있습니다. 다음은 천정 환기창인데 벙커베드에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며 좌우로 나있는 창문과 함께 여름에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 환기창은 싱크대 상부에도 환기창이 있는데 여기에는 팬이 부착되어 있어 강제로 환기시킬 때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환기창이 있는 곳이 샤워실, 신식 요강이 있네요. 천장에 팬이 부착된 환기창이 있습니다.
뭔 소리고?
오늘 작업할 곳은 벙커베드 쪽 창문 두 곳과 환기창 두 곳을 밀폐하여 난방 효율을 올려보겠습니다. 거실에는 히터가 있지만 벙커베드는 바닥 난방이라 취침 시에 거실과 격리하기 위하여 커튼을 치고 있지만 창문이나 환기창은 난방에 취약하여 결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학원에서 이런 걸 안 가르쳐줘요.
보온 작업할 재료는 스티로폼 박스, 그리고 뽁뽁이입니다. 작업할 환기창 안쪽 커버와 방충망을 분리합니다. 벽 두께가 50mm 정도 되므로 뽁뽁이로 채워 넣을 계획입니다. 환기창 내부를 막을 수 있게 스티로폼을 재단합니다. 내부 커버로 홀을 그린 후 칼로 쓱싹쓱싹 잘라내면 됩니다. 커버에 맞는지 확인해보는 센스, 만족합니다. 환기창의 보온재 뽁뽁이로 대강 철저히 충진합니다. 다음으로 방충망을 낑낑대며 부착합니다. 조립은 분해의 역순입니다.
다음은 스티로폼으로 마감한 커버를 붙입니다. 안쪽은 보온재로 충진하고 스티로폼으로 이중으로 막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이, 테이프로 마무리. 깔끔한 맛은 떨어지지만 겨울만 지나면 되니까 대충 합니다. 다음은 창문입니다. 창문은 바깥 창이 있고 내부 커튼이 있으므로 그 사이에 뽁뽁이 보온재를 충진합니다. 완료된 모습입니다. 천정 환기창 두 곳을 밀폐하였습니다. 다음 벙커베드 창문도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창틀에 보온재를 넣고 뽁뽁이로 한 겹 더 마감하였습니다. 커튼을 반쯤 친 벙커베드 모습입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면 결로현상으로 환기창에서 떨어지는 물 폭탄으로 낭패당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조그만 생각으로 난방비도 절감하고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에서는 캠핑을 하면서 경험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합니다. 부디 구독하셔서 유익한 정보를 배달받으세요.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입니다.